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최근까지 보시게 되면 어, 중국은 어, 다양한 이벤트로 어, 주식시장의 어떤 sentiment가 되게 나쁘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좀 불안불안하면서도 주가가 계속 어, 강한 편입니다. 그거에 대한 어, 경제 구조상 혹은 뭐 규제상 뭐 이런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어, 저희가 이제 글로벌 자산 배분 포트폴리오를 운용할 때 있어서 저희가 중국보다 확실하게 미국을 선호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저희가 미 연준, Fed와 같은 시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저희가 이제 글로벌 자산 배분 모델이나 글로벌 거시경제 모델을 저희가 리뷰해 봤을 때도 지금 뉴욕 Fed, 그러니까 미 연준의 어떤 구성을 하고 있는 각 주의 대표적인 연준 중에 뉴욕이 어, 이 연준 모델 기준으로 어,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에 대한 예상치를 아예 어, 자기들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도식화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연율화했을 때 미국의 그럼 경제성장률 얼마냐? 삼 점 팔 정도 나온다. 그 말은 이전에 있었던 우려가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다. 왜 그러냐면 미국은 경제성장률이 예전에는 보시면 한 이 퍼센트를 거의 뭐 삼 퍼센트를 넘지 못하는 수준의 낮은 경제성장률 유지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 어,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가 그럼 되게 높은 것이냐? 아, 되게 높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시면 이 기저효과가 이미 이 분기를 기준으로 해서 거의 사라졌다고 생각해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중국은 이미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사이에 기저효과가 사라지면서 경기가 확실히 꺾이기 시작했고요. 미국은 그런 기저효과가 이제 거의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놓고 봤더니 여전히 삼 퍼센트대 후반에 아주 강력한 경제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이 됐건 나스닥이 됐건 아니면 다우가 됐건 다 주가가 좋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기에 확실한 모멘텀이 존재하는 미국의 주식시장이 상당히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것들을 미 연준 Fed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Fed가 경기가 좋은데 굳이, 어, 양적 완화를 축소를 해서 경기에다가 찬물을 끼얹을 것이냐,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예전과 다르게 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던 경제성장률이 거의 사 퍼센트 육박이 됐기 때문에 거의 두 배에 해당되는 경제성장을 지금 이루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에 잠재적인 버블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너무나 버블이 커지기 때문에 어, 미 연준 입장에서는 견제구를 이제 던지기 시작해야 되는 시기에 들어왔고, 실질적으로 양적 완화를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겠다. 하지만 경기에 대한 어, watching을 제대로 해가면서 이런 양적 완화를 줄이도록 하겠다. 그리고 혹시나 내년에 내후년에 씨피아이나 피피아이 기준으로 꽤 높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뭐 그들이 이야기하는 관리 구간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구간을 좀 넘어선다고 싶게 되면 우리는 금리를 올릴 것이다 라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경제가 너무 좋다는 사실을. 따라서 미국의 어떤 주식시장의 어떤 sentiment는 크게 훼손되지 않겠지만 valuation이 되게 높아서 최근에 불안불안하게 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미국과 확실히 다른 중국의 경기는 기저효과가 없어지면서 확실히 꺾이기 시작했고, 반대로 미국의 경기는 상당히 좋다라는 것이 지금 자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연준 입장에서 그럼 금리를 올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양적 완화를 줄이는 것은 어차피 이런 형태의 지금 기존과 다르게 거의 두 배 이상 높게 성장하고 있는 경제 성장률이라고 하지만 아무래도 버블이 오는 것을 연준은 막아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준의 액션은 이러한 경제 성장률의 패턴과 인플레이션을 동시에 고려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런 미국과 주식시장의 강력하게 다른 경기 모멘텀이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 연준은 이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분명히 테이퍼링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것들이 이렇게 꺾인다거나 아니 급격하게 올라와서 오히려 더 빨리 해야 된다거나 라는 시그널이 보이게 되면 당연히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것과 게다가 미국과 많이 연결되어 있는 글로벌 주식시장 중에서 한국에 투자하는 것이 어떤 영향이 있는지 저희는 또 따로 업데이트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